암 진단을 받은 이후라면 절제수술과 항암화학요법, 방사선 치료에 대해 익히 들어보셨을 텐데요. 이는 표준치료로 대표되며 가장 우선시되는 치료법이기도 합니다. 암은 종류나 시기, 환자의 상태 등을 고려하여 치료법을 수립하게 되는데요. 이때 수술과 항암치료, 그리고 방사선 치료를 적절히 병용하게 되는 것이지요. 이는 어느 정도 정형화된 치료법으로 어렵지 않게 이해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한방에서는 정형화된 암치료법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한방은 병기와 환자 개별적인 증상에 따른 접근성을 따져 맞춤 치료를 추구하기 때문입니다. 또 병 자체만을 없애려 하기보다는 환자가 건강해지는 것이 치료 목적이기 때문에 환자 개개인의 특성을 반영하여 보다 다양한 접근 방법을 찾는 것을 우선으로 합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한방과 양방의 암치료법이 전혀 다른 별개의 것은 아닙니다. 병에 대한 접근 방법이 다를 뿐 서로 보완하는 치료로서 후유증과 부작용을 최소화하고 삶의 질을 높이는 데에 초점을 옮겨 상식적인 선에서 아울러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현재 암 치료에 있어 한방치료는 보완 대체의학의 한 방편으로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실제로 진단과 치료에 있어 근거 중심의 임상과 학술 교류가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고, 미국에서는 이미 통합의학이라는 개념 아래 기존 의사들이 보완 대체의학을 배우고 임상에 활용하고도 있습니다. 더구나 국내에서는 정규 의료체계 속에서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양한방에 협력된 통합치료로 암치료에 활용되고 있습니다. 한약과 침, 뜸을 활용한 한방치료는 항암 과정 중에 생길 수 있는 부작용을 줄이고 체력 유지와 함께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한 방법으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항암 화학요법이나 방사선 치료로 탈모나 부종, 통증을 조절하기 위해 침치료를 활용하고 있으며, 빈혈이나 전신 무기력, 피로 해소를 위해 뜸 치료를 시행할 수도 있습니다. 항암과 방사선 치료 중에 잃기 쉬운 체력과 면역력을 증진시키기 위해 한약을 처방하기도 하는데요. 항암 치료를 위한 한약을 개발하기보다는 환자의 상태에 맞는 맞춤 한약으로 간이나 신장에 무리가 가지 않는 약제를 사용함으로써 안전성이 확인된 믿음직한 치료로 진행될 수 있습니다. 지제도솔한방병원은 의사와 한의사의 협진으로 환자에게 보다 나은 치료를 찾기 위해 연구하고 있습니다. 100여 종이 넘는 암종과 증상, 복잡한 형태에 굴복하지 않고 암이라는 질병과 환자의 타고난 체질, 면역력에 초점을 맞추어 통합치료의 미래지향적 목표에 도달할 수 있도록 모든 의료진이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환자 맞춤형 암치료, 한방치료에 대한 문의가 있다면 댓글을 통해 남겨주세요. 쉬운 설명으로 도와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